여러분, 시스템이 딱 멈췄을 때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아마 대부분은 애초에 고장나지 않게 하는 거라고 답하실 거예요. 하지만 오늘은요, 그보다 더 중요한 시스템의 진짜 생존 비결, 바로 유지보수성에 대해 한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자, 이 질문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볼까요? 시스템에 장애가 발생했다. 이럴 때 가장 중요한 게 과연 뭘까요? 보통 엔지니어들은 장애 원인을 찾는 데 막 집중하겠죠. 하지만 진짜 게임은 다른 데서 벌어집니다. 정답은 놀랍게도 바로 복구입니다. 생각해보면 완벽해서 절대 고장 안 나는 시스템이라는 건 사실상 불가능하잖아요. 그렇다면 이제 관점을 완전히 바꿔야 하는 거죠. 실패를 막는 데만 집중하는 게 아니라 실패로부터 얼마나 빨리 그리고 효율적으로 회복하느냐, 바로 여기에 집중하는 것. 이게 바로 현대 시스템 설계의 핵심입니다. 그럼 먼저 이 유지보수성이 왜 이렇게 중요한지 아주 현실적인 이유부터 한번 들여다보죠. 바로 모든 기업이 두려워하는 다운타임의 문제입니다. 이 그림 한 장이 모든 걸 말해주죠. 자동차 엔진을 한번 보세요. 왼쪽처럼 오일 필터 하나 바꾸려고 엔진을 통째로 드러내야 한다면 이건 뭐 거의 재앙이죠, 재앙. 하지만 오른쪽은 어때요? 설계할 때부터 정비를 염두에 뒀더니 그냥 후드만 열면 몇 분 만에 끝납니다. 바로 이 엄청난 차이가 유지보수성의 가치를 보여주는 겁니다. 네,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는 이제 알겠습니다. 그럼 도대체 그 해결책이라는 유지보수성, 이게 정확히 뭘 의미하는 걸까요? 유지보수성은 단순히 수리가 쉽다 이 정도가 아니에요. 슬라이드에 나온 것처럼 RAMS, 그러니까 신뢰성, 가용성, 유지보수성, 안전성 이 네 가지 핵심 요소 중 하나거든요. 이거 시스템을 설계하는 그 순간부터 폐기될 때까지 전생애에 걸쳐서 복구 능력을 고려하는 아주 종합적인 접근 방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유지보수성, 이걸 어떻게 숫자로 잴 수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지표가 바로 MTTR, 평균 수리 시간입니다. 많은 분들이 시스템이 고장나기 전까지 얼마나 오래 버티나 엠티비에프, 여기에만 집중하거든요. 하지만 진짜 게임 체인저는 바로 이 엠티티알을 줄이는 겁니다. 고장이 딱 발생한 순간부터 완벽하게 복구될 때까지 걸리는 시간을 단 일 분 일 초라도 줄이는데 모든 노력을 쏟아붓는 거죠. 결국 유지보수성의 목표는 이 세 가지로 딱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 물리적으로 수리하는 시간을 최대한 줄이고요. 둘째, 복구에 필요한 모든 과정을 아주 효율적으로 만들고, 마지막으로 필요한 자원이나 부품이 딱 필요한 때에 바로바로 공급되도록 보장하는 것. 이 세 가지입니다. 자, 그럼 도대체 뭘 어떻게 해야 유지보수성이 좋은 시스템을 만들 수 있을까요? 그 핵심 뼈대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바로 이 네 개의 기둥이 유지보수성이라는 집을 튼튼하게 받치고 있는 겁니다.
애초에 수리하기 쉽게 만드는 설계, 필요할 때 부품을 바로 찾을 수 있는 부품 관리, 막혔을 때 도움을 주는 기술 지원, 그리고 누가 하던 똑같은 결과를 내는 표준 절차. 이 중에 하나라도 무너지면 시스템 전체가 흔들리는 거죠. 저는 이 표가 정말 흥미롭다고 생각하는데요. 왜냐하면 추상적인 개념을 구체적인 행동으로 딱딱 연결해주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면 관리 측면에서는 이에이엠, 그러니까 기업 자산관리 시스템을 통합해서 부품 재고를 최적화하고요. 기술 쪽에서는 에이아이 진단 플랫폼으로 고장을 미리 예측하는 식이죠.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모든 게 따로 노는 게 아니라 서로 톱니바퀴처럼 맞물려 돌아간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점이 정말 중요합니다. 유지보수성은 한 번 하고 끝내는 게 아니거든요. 이 슬라이드가 보여주듯이 설계하고 운영 데이터를 모으고 그 피드백으로 문제의 근본 원인을 분석해서 다시 다음 설계에 반영하는 폐쇄 루프를 통해 계속 돌고 도는 거죠. 시스템이 스스로 학습하고 진화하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는 유지보수성의 기본 원칙을 살펴봤고요. 이제부터는 이 모든 걸 한 차원 다른 수준으로 끌어올리는 기술의 힘, 즉 예지정비의 시대에 대해 이야기해 볼 시간입니다. 이제 게임의 규칙이 완전히 바뀌고 있습니다. 문제가 터지고 나서야 허둥지둥 달려가는 사후 대응의 시대는 끝나가고 있고요. 문제가 발생하기 전에 미리 예측하고 조치하는 예지정비의 시대가 열리고 있는 거죠. 이런 예측의 미래를 현실로 만들어주는 기술 삼총사가 있습니다. 바로 실시간 데이터를 쫙쫙 모으는 아이오티 센서, 현실 장비와 똑같은 가상 모델인 디지털 트윈, 그리고 이 모든 데이터를 분석해서 미래를 예측하는 에이아이입니다. 특히 저 디지털 트윈이라는 건 진짜 마법 같은 기술이에요. 실제 장비를 건드리지 않고도 안전하게 수리 방법을 테스트하고 최적화할 수 있게 해주거든요. 자, 이론은 이제 충분히 알겠습니다. 그럼 이 멋진 개념들을 우리 현실에 어떻게 가져올 수 있을까요? 마지막으로 구체적인 실행 계획 한번 살펴볼게요. 이 다섯 단계 체크리스트가 바로 여러분의 로드맵이 될 수 있습니다. 핵심은 MTTR 계산을 자동화하고 디지털 트윈으로 수리를 시뮬레이션하며 예비 부품 시스템을 통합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FRACAS, 즉 공식적인 고장 보고 및 수정 조치 시스템을 만들어서 현장의 목소리가 다음 설계에 반드시 반영되도록 해야 합니다. 오늘 이야기의 첫 번째 핵심 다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유지보수성은 실패가 아닌 복구를 설계하는 기술이다. 이건 우리의 관점을 백팔십 도 바꿔놓는 말이죠. 완벽을 추구하는 것만큼이나 어쩔 수 없이 발생하는 실패로부터 어떻게 우아하게 다시 일어설 것인지를 설계하는 게 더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 핵심입니다.
엠티티알을 줄이면 가용성은 자연스럽게 높아진다. 이건 정말 직관적이죠. 마치 구급차가 일 분 일찍 도착하면 환자의 생존 확률이 확 올라가는 것과 똑같은 이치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래에 대한 가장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디지털 트윈과 에이아이는 유지보수성을 더 이상 베테랑의 감에 의존하는 예술이 아니라 데이터로 증명하고 예측하는 과학의 영역으로 올려놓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고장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 미래를 예측하고 대비하는 시대를 살고 있는 거죠. 오늘 이야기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지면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여러분의 일 혹은 여러분의 삶에서 어떻게 하면 실패 방지에만 매달리는 대신 실패했을 때 더 빠르고 현명하게 회복할 수 있는 시스템을 설계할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한 번쯤 고민해 보시는 하루가 되면 좋겠습니다.